지능형 NEIS 사립유치원 인사 업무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능형 NEIS 사립유치원 인사란 사립유치원 교원과 직원의 인사사항을 시스템에 기록하여 관리하는 것입니다. NEIS 인사 등록이라고 하면 NEIS 사용자 생성을 의미하므로 인사 등록은 시스템 사용을 위한 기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용자 생성과 등록에 관한 상세한 내용은 지능형 NEIS 유치원 업무의 공통교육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알고 가기 함께 보실게요. 먼저 사립유치원 교원 인사와 직원 인사 메뉴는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기능의 메뉴라고 하더라도 교원과 직원의 메뉴가 다르니 직종에 맞게 사용하여야 합니다. 퇴직 후 삼 년이 지난 교직원의 인사기록 분리 보관을 위해 퇴직자 인사기록 메뉴는 일반 인사기록 메뉴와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는 개인정보보호법과 근로기준법에 의한 것입니다. 메뉴 구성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메뉴 구성도를 보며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주요 기능입니다. 먼저 사립유치원 교직원의 인사기록을 전자적으로 관리하는 것, 그리고 사립유치원 교원의 임용보고, 기본급 보조 등 교육지원청과 연계되는 업무를 시스템으로 처리하는 것이 주요 기능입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업무 흐름도입니다. 주요 기능에 따라 인사기록 관리, 임용보고, 교원 기본급 보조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된 것이 주요 업무 흐름인데요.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바로 인사기록 관리입니다. 인사기록을 신규 생성하고 작성하여 NEIS를 통해 인사기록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이 인사기록을 바탕으로 교원 임용보고와 교원 기본급 보조까지 NEIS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NEIS를 통해 임용보고한 내용은 NEIS상의 임용보고 대장에 등재되어 전산 대장을 관리할 수 있고, NEIS를 통해 신청한 교원 기본급 보조 내역은 마찬가지로 NEIS를 통해 전산으로 신청 내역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NEIS로 인사 기록이 관리되면 이를 통해 증명서의 신청 및 발급도 가능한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지능형 NEIS 민원 교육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메뉴 구성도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관리자가 사용하는 교원의 메뉴, 사립유치원 인사관리자가 사용하는 직원의 메뉴, 그리고 교직원이 사용하는 교직원 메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교원과 직원의 메뉴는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교원 메뉴에는 임용보고, 교원 기본급 보조 메뉴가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교원과 직원의 공통된 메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사기록 관리는 인사기록 탭에 접근 권한을 설정하고 인사기록을 등록 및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개인정보 변경 신청은 교직원들의 개인정보 변경 신청 권한을 설정하고 교직원들이 신청한 개인정보 변경 내역을 승인하는 메뉴입니다. 증명서 발급은 교직원들의 증명서 신청을 승인하고 발급하는 메뉴입니다. 퇴직자 인사기록 관리는 퇴직 후 삼 년이 지난 교직원의 인사기록을 별도로 분리하여 보관하는 메뉴입니다. 인사기록 현황 및 통계는 인사기록과 관련하여 각종 현황 및 명부를 조회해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교직원 메뉴 보시겠습니다. 교직원 메뉴는 NEIS 화면 좌측에 기본 메뉴라는 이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나의 인사기록 조회에서는 본인의 인사기록을 조회할 수 있고, 나의 개인정보 변경 신청에서는 본인의 개인정보를 변경 신청하여 인사기록을 현행화할 수 있고요. 증명서 신청에서는 재직증명서와 경력증명서를 신청하고 발급할 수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교육 목차입니다. 인사에 대한 일 년 업무 사이클이라고 생각해 보실까요? 예를 들어 삼월에 새로운 교원을 채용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인사기록을 작성하고 정비한 뒤에 해당 교원의 임용에 대해 관할청에 보고합니다. 그리고 교원이 우리 유치원에서 일하는 동안 관할청에 교원 기본급 보조를 신청하겠죠. 열심히 근무하던 교원이 내년 이월이 되어 퇴직했다면 교원의 퇴직 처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목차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신규 교직원의 인사를 등록하고 관리하는 것. 두 번째, 등록한 인사기록에 수정 또는 추가가 필요할 때 인사기록 변경 신청을 통해 인사기록을 정비하고 현행화하는 것. 세 번째, 교원의 임용을 보고하는 것. 네 번째, 교원의 기본급 보조를 신청하는 것. 마지막으로 교직원이 퇴직하였을 때 NEIS로 어떻게 퇴직 처리를 해야 하는지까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교육은 교원의 메뉴와 화면으로 진행합니다. 그러면 지능형 NEIS 사립유치원 인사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